켈로그 첵스 파맛의 탄생. 켈로그 첵스는 Z세대들의 관심에서 멀어지면서 판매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이에 켈로그 첵스는 Z세대 공략을 위한 캠페인 기획에 착수했습니다. Z세대의 흥미를 유발하고 구매까지 연결해줄 무기가 없을까? 우리는 16년 전의 캠페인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더 진한 초코맛 첵스를 론칭하기 위해 투표 형식으로 진행했던 과거의 캠페인은 참여자들이 파맛에 중복 투표를 하며 엉뚱한 결과가 나오게 되었고, 결국 켈로그는 중복 투표 제거 후 초코맛 첵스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이에 투표에 참여했던 어린이들과 네티즌은 이 선거가 부정선거라고 규탄하며 파맛 제품 출시를 지속적으로 요청해왔습니다. 우리는 16년 만에 마침내 첵스 파맛 출시를 통해 Z세대에게 다가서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 파맛 시리얼은 Z세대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이번엔 무려 16년 만에 소비자들 뜻대로 파맛이 나는 시리얼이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16년 전 과오를 딛고 다시 한번 소비자 참여로 승부! 공정한 시식단 모집을 통해 다양한 피드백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Z세대 불신의 장벽을 없앴습니다. 성공적인 teasing 후 본편 캠페인은 한국 Z세대들의 성향을 파악해 소신 있는 사과를 통해 과오를 인정하는 브랜드로 다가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리얼 브랜드답게 너무 진지하지 않게 가장 유쾌하고 즐거운 사과 캠페인을 기획했습니다. 전 국민이 다 아는 사과의 의미를 담은 트로트곡 미안 미안해를 개사해 광고송으로 활용하고 실제 아티스트를 모델로 활용했습니다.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너무 늦게 파마 출시해서 미안해. 아름답던 시절 가슴 아픈 정말
본편 론칭 후 Z세대는 기분 좋게 우리의 사과를 받아들였고 놀라운 자발적 바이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후회하기 파마 찾아서.
추가로 첵스 파맛이 Z세대의 문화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놀거리를 제공하였고 모디슈머로 규정되는 타겟들은 또 한 번 빠져들었습니다. 이렇게 Z세대가 브랜드에 가진 불만을 인정하고 그들의 문화와 심리를 파악해 Z세대의 일상을 시리얼과 연결시킨 첵스 파맛 캠페인. 한 번의 캠페인으로 단순한 관심 유발을 넘어 부정적 인식을 상쇄하고 실제 시장 점유율을 움직인 러브마크가 될 수 있었던 건 Z세대와 문화를 함께하려는 켈로그의 진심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였습니다.